여기 짬뽕이 맛있다 이거지?
음,
그러면은 딱 오늘 완뽕하는 거 깔끔하게 한번 찍어보자.
음,
유튜브 쪽에서는 먹는 거 맛있게 먹는 모습만 보여주면 조회수는 많이 올라가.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갈게. 그리고 짬뽕 시켰지?
어, 시켰어.
제일 4단계로 시켰지?
어, 4단계로.
제일 매운 거. 오케이. 예, 아, 죄송. 저희가 그 짬뽕 먹는 거 좀 찍을 건데 좀 시끄러워도 좀 예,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맛있게 드세요. 짬뽕 맛있어요? 네. 아, 맛있대, 맛있대. 자, 온다, 온다. 와, 그릇 봐봐. 아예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4단계 매워요? 많이 매워요?
네네. 사람마다 틀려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와, 엄청 빨갛다.
이야, 자, 가자. 자, 간다.
어, 시, 아, 잠깐만. 어, 엄마, 엄마, 엄마.
네. 아,
여보세요? 어, 엄마. 어, 아, 그거 안방 그 첫 번째 서랍 봐봐.
괜찮아. 천천히 가자. 어머니. 맵다.
어, 알았어. 어, 어, 미안, 미안.
왜? 왜?
아니, 엄마 지금 뭐 물건 찾는데 첫 번째 서랍에 찾아보라 그럴 거야.
아, 오케이. 자, 갈게.
오케이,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형님들. 멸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말이죠, 짬뽕, 열나 매운 짬뽕, 열나 맛있는 짬뽕, 열나 짬뽕, 예, 먹으러 왔어요. 요게 4단계입니다. 4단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따, 라, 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 왜?
잠깐만, 엄마, 엄마, 엄마.
어?
엄마, 엄마. 여보세요? 어, 엄마. 아, 나 지금 일 중이야. 첫 번째 없어? 그러면 그 세 번째 서랍 봐봐, 세 번째. 어, 알았어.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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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뭐 찾으시는데? 뭐 찾으시는데?
아, 미안. 그 키 찾는데, 집키, 집키.
아, 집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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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키.
요즘 키가 있어? 카드, 카드. 오케이. 그거 찾아야 지금. 자, 갈게.
오케이. 시작!
힘들! 따! 라! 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예, 예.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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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와. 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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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불어.
여보세요?
아이씨.
아, 나 일중이라니까. 세 번째 없어? 그 여섯 번째 서랍 봐봐, 여섯 번째 서랍. 어. 야, 미안. 아, 그러니까 엄마잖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어머니신데. 이게 불어서 그래. 딴 게 아니고 이거 먹어야 되는데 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시작!
주죠. 아, 요거. 와, 면발 살아있는 거 봐봐요. 그죠? 야, 면발. 우와, 뜨거운 거. 자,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뜨거우니까.
어, 야, 엄마, 엄마, 엄마.
완빵. 왜? 아이씨.
여보세요?
뿐다고, 형.
아니, 여섯 번째 거기 없어? 그 여덟 번째 서랍 봐봐, 여덟 번째. 어. 여덟 번째 서랍 안쪽에 봐보라니까. 어. 알았어. 어. 아, 미안.
집에 서랍이 몇 개냐? 뭐 8개까지는. 불어서 그래, 형. 딴 게 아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
완뽕 해야 되는데 불잖아. 그치?
오케이.
자.
자.
어, 잠깐만.
아이, 진짜.
여보세요?
아이,
아니, 거기도 없어? 그 11번째 서랍 봐봐.
서랍 몇 개야?
이씨, 욕을. 어.
이 뿐다고, 뿐다고.
엄마가 너 바꿔주래.
왜?
너 욕하는 거 들었어. 어.
씨, 뿐다고.
그냥 욕을 왜 하냐?
일중이라 그래.
욕을 왜 하냐? 엄마가 씨발 누구한테 씨발 한 거냐 물어보잖아.
네, 어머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예. 예, 예, 어머니. 죄송합니다. 예, 아, 그게 아니고, 아, 예, 그게 아니, 욕을 그냥, 예, 어머니. 네. 네, 어머니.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예, 저 일 중이라. 예. 예, 예. 예. <laughs> 저희 어머니 잘 지내세요. 예. 어머니, 저 일 중이라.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아, 죄송해요. 제가 한번 찾아뵐게요. 예. 예, 예. 예. 아니, 어머니. 예, 그러니까 끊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어머니. 예. <laughs> 예, 제 일 중이라, 어머니. 죄송해요. 예. 아니야, 욕, 그거 아니에요. 예. 어머니, 예. 불어요, 어머니. 예, 아니, 예. 아, 결혼해야죠, 어머니. 예. 예. 예, 저 이사 안 갔어요, 어머니. 예.
아, 적당히 끊어.
엄마가 안 그쵸. 아, 아니에요, 어머니, 어머니. 아, 어머니한테 뭐라 그런 게. 예, 어머니, 이게 국물이 점점 줄어가지고.
그게 왜 욕을 하냐? 아니, 엄마니까 그렇지.
불잖아.
알았어, 알았어. 자, 자. 많이 매워?
안 먹었어.
아, 맞다, 맞다. 아니, 먹어보고 매우면 맵다고. 그지?
아, 맛을 못 봤다니까?
알았어, 맛보고 매우면 매운 거 표현을 좀 해줘. 새우 먼저 먹어봐.
새우가 탱실하네. 요거부터, 갈게.
새우 맛있게 먹고 그다음 면.
오케이, 빨리 빨리 가. 지금 뿐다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좀 승질 좀 진짜. 이씨. 큐!
네, 형님들. 요거 새우부터, 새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어우, 살이 굉장합니다. 요거 탱글탱글한 거.
어때, 맛있어?
맵다. 자, 요거 면 조금, 예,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조금 아까보다 두꺼워졌죠? 예, 괜찮아요.
응.
하지만 자, 완봉 할 수 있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따라와!
어, 잠깐만, 잠깐만.
뭐?
잠깐만. 여보세요?
뭐?
여보세요?
이씨.
어, 엄마.
왜 또?
아니, 아니, 아니.
뿐다고! 형!
키, 어.
이씨.
아, 14번째 서랍에 거기 왜 있어? 아, 그러면 찬장 아니면 신발장이나. 어.
신발장에 키를 누가 넣어놔.
아, 찾아보고 엄마 얘기해줘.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씨.
어, 알았어. 아, 미안, 미안.
가자. 이거 완봉 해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 지금 면을 못 먹었어요. 한 번도.
아, 면을 못 먹었어?
불잖아. 이 양이 점점 늘어나잖아.
아,
자, 갈게.
오케이.
자, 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지금 잠깐만.
너 뭘 찍으라고!
여보세요?
먹을 줄 찍으라고 먹.
예. 아, 예. 네, 고맙습니다. 암보험 2억까지 들 수가 있대. 와, 나 5천만 원 된 줄 알았거든. 친절하지 않냐? 하이, 큐!
안녕하세요 형님들. 아, 지금 이제 짬뽕이 나왔는데, <laughs> 예, 우동 아닙니다. 예, 짬뽕이에요. 지금 살짝, 예, 여기 면이 저희가 조금 촬영하는데 좀 시간이 좀 걸렸어요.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 하지만 제가 <coughs> 완뽕하는 거, <coughs> 맵다. <coughs> 아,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자, 근데 자, 매워 보여. 냄새가 좀 매워서 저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따라와. 후. 요거 면이 조금 불었죠? 예, 좀 저희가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잠깐만. 여보세요? 아, 예, 예, 예. 아, 예. 아, 그래요?
비행기 모드로 해, 비행기 모드.
연이율이 얼만데요? 14%요? 아, 돈 필요하긴 한데. 아, 예, 예. 50만 원 또 대출 가능해요?
빌려줄게, 내가 돈 빌려줄게. 끊으라고, 끊으라고. 빌려줄게 내가.
아, 예. 일 중이라서요. 네, 고맙습니다.
지랄하고 있네. 뭔 일을 했는데, 뭔 일을 했어? 뭐 지금 일했어?
아, 일하고 있잖아.
엄마 전화 받고.
너 찍고 있잖아.
찍어야 먹지, 찍어야. 불었잖아. 볶음 짬뽕이 아니잖아. 어?
아니, 어차피 너 라면도 좀, 저기, 뭐야, 푹 익혀서 먹잖아, 그냥.
구독자들한테 이거 소개를 볶음 짬뽕으로 해? 어?
아, 잠깐만.
뭐 왜 또 비행기 모드 하라고, 비행기.
여보세요?
씨, 진짜.
여보세요? 어. 나 진건이랑 있어.
끊어. 끊으라고, 이씨.
아, 이따 얘기해. 아, 진건이 소개시켜주라고?
아씨, 뭘 나를 소개해, 뭐.
여자.
어?
여자. 아니, 진건이 마음에 없는 것 같아.
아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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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통화해봐. 왜?
어, 너, 아니, 마음에 있어?
여자? 소개시켜준대?
어. 어, 지금.
통화해봐, 통화해, 통화해.
아, 저, 잠깐만.
통화해.
통화해도 돼? 어. 나이 몇 살인데? 아, 22. 어. 이따 통화하면 안 될까? 지금 어차피 지금 진건이 몇, 너,
아, 더해, 더해, 통화해. 해, 통화해. 어차피 불었어.
아, 그래?
어차피 좆됐어.
어. 아, 그래? 너 사진 봤는데 너 마음에 안 든대.
어. 그 소개가 안 된 거야? 끊어.
어, 알았어.
끊으라고.
알았어. 어? 네 사진 보고 마음에 안 든다고 누굴 탓해?
다 식었네, 이거.
아이씨, 뭐 식긴 뭐 식어. 아이, 따뜻하네. 자, 형님들부터 시작하자.
형님들?
아니, 그만이 왜 이렇게 욕을 해?
어, 잠깐만.
그래, 씨, 받아, 받아. 어차피 다시 다 불었네 이거.
어, 여보세요? 어, 엄마.
아, 다 불었어.
어. 아, 들어올 때 비밀번호. 어, 그거 누르면 돼.
뭐 씨, 휘젓는 방송이야? 휘젓는 방송?
어.
아, 아무튼 뭐가 씨 맞아야 하지.
알았어, 알았어. 어. 가보자!
뭘 가? 어딜 가?
짬뽕 맛있게 먹는 거.
집에 가, 씨, 이걸 어떻게 맛있게 먹어?
안 뿐 것처럼 해줄게. 어, 어.
이거를? 그럼 이 존나 뿐 걸 나보고 처먹으라고 맛있게? 어?
아니, 그래.
그래, 이 시간에 먹었으면 씨, 좀 덜 불었을 텐데 더 점점 불어나네.
어, 자자.
아우 씨.
큐!
자, 형님들! 짬뽕! 아, 예. 이거 넣는다는 거지, 안 뿐 걸로.
아, 그러니까 는다니까.
지금 이 모양대로 하면 안 돼.
이 그 모양 아니야.
우와, 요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예, 와, 양파도.
아니, 면을 먹으라고, 면을.
못 먹겠어, 이거. 봐봐, 이거 뿐 걸 어떻게 먹어.
아니, 불어도 무슨 단무지를 양파 먹냐.
형이 CG로 해도 그거는 구독자들이 먹는 거. 내가 볼 때.
아니, 네가 보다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 배고프다며.
자, 형님들! 씨, 형님들만 존나 외치네, 진짜.
아, 진짜, 씨.
자괴감이 들어서 자괴감이.
아니, 자괴감이 들어도 진 거나 맛있게 딱 먹고 끝내면 되잖아.
알았어, 알았어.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어, 좋아, 좋아. 어, 면치기.
면발이 쫄깃쫄깃해요. <laughs> 아, 매워요.
아, 녹화 버튼 안 눌렀다.
뭐라고? 어?
아, 녹화 버튼 안 눌렀다.
뭐?
아, 나 아까부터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어떡하지? 아, 이게 휴대폰이 이게 내 게 아니라서 이게. 아, 난 이게 네모난 거 누른 줄 알았거든. 아씨, 어떡하냐.
지금 이거 면발 불어가지고 지금 두 입 먹었는데 두 그릇 먹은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양이 형. 지금 처음이잖아, 그치?
어, 그렇지.
자, 우!
좋아. 어, 맛있.
녹화 눌렀어?
어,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아, 좀 먹고.
잘한다.
어, 좋아, 좋아.
거하고.
어, 잠깐만, 잠깐만. 예, 여보세요?
응? 뭐? 뭐?
예. 아, 예. 예, 예, 금방 빼드릴게요. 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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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 어, 주차, 주차. 주차, 이거, 딱지 때, 딱지 때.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야, 야, 이거 니가 들고 찍고 있어. 예. 예, 찍어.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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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사장님 여기 얼마예요? 죄송해요, 좀 남겼어요. 네. 아, 저희가 죄송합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차를 유료 주차장에 대라니까? 왜 거기 무료에다 대가지고 그 차를 빼러 가, 그걸 또.
아니, 아니. 아니, 주차 비싸니까. 아, 근데 지금 유료 주차장에 지금 넣고 왔어. 어. 이거 빨리 들어가 찍자.
뭘 찍어, 뭘 찍어. 나 지금 계산하고 나왔어, 지금.
아, 알았어. 이제 전화 올릴 데 없고 없으니까 다시 시켜가지고 진짜 잘 찍어보자.
아, 그럼 가, 빨리 가.
잠깐만. 여보세요?
뭔 때려쳐, 때려쳐.
예, 예, 예.
때려쳐, 때려쳐. 전화해, 집에 갈 거니까.